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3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은경이 대한노인회를 찾아갔는데 대한노인회장이 김은경을 직접 손찌검할 수가 없으니 사진을 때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도 정신 못 차린 김은경, 사퇴를 요구했지만 사퇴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사과란 말입니까? 자, 박광훈이가 저희도 가끔 막말이 당황스럽다 그러는데요. 민주당의 DNA에 새겨져 있는 막말을 당황스럽다고 한다면, 당대표부터 시작하는 막말을 당황스럽다고 한다면 이거 참 황당한 일이겠죠. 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35%, 국민의힘이 지지율 계속 오르고 있다라는 건데요. 민주당 70세 이상 지지율이 하락했다고 합니다. 제대로 아직 그 노인 폄하 발언이 반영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떨어진 거 보면요. 이제 민주당 끝장난 것 같습니다. 대장동 로비 자금 20억 조성에 박영수가 관여한 정황이 검찰에 의해 포착됐다는데요. 오늘 저녁 늦게 박영수의 구속 여부가 결정될 텐데 지금 나오는 내용들 하나 둘씩 꼽아보면은 이거 구속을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동재 전 기자 유시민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했는데요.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혐의라고 합니다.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은경이 마음을 상하게 한 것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노인회장은 사진을 때리며 질타했습니다. 김은경이 노인 폄훼 논란이 발생한 지 나흘 만에 대한노인회를 방문해 사과했습니다. 김은경은 용산구 노인회 사무실을 찾아서 어설프게 말씀드린 것과 마음을 상하게 한 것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마음을 푸셨으면 좋겠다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혁신위에서는 황희, 김남희, 윤형준 등이 동행을 했고 노인회 측에서는 김호일 대한노인회장과 이형술 부회장, 최창환 부회장 등이 김은경을 만났습니다. 노인회에서는 김은경을 향해 질타를 쏟아냈는데요. 김호일 회장은 오늘날 한국을 성공적인 나라로 만든 사람들을 여야 어느 쪽이든 정치권이 등한시하고 있는데 투표권을 왈가왈부하니 지금 노인들이 난리도 아니다 라면서 당을 망치는 위원장이냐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천만 노인을 대표해서 본인을 보고 볼을 때려야 노인들의 분이 풀릴 것 같은데 손찌검을 해서는 안 되니까 사진이라도 때리겠다 라면서 김은경의 사진을 들고 정신 차려 라면서 수차례 때리기도 했습니다. 사진 보여드리면요. 자, 김은경 이렇게 면상 앞에서 김호일 회장이 지금 그 사진을 때리는 장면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십니다. 또 김은경은 그걸 또 빤히 바라보고 있어요. 그죠? 지금 이게 문제인 거예요. 딱 고개 푹 숙이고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데 이 표정이 죄송한 표정입니까? 자, 때리는 순간도 보면요. 김호일 회장이 때리는 순간, 이렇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맞아도 정신을 못 차리니 어떡하겠습니까? 자, 그리고 김은경은 노인회에서 사퇴를 촉구하자 그건 다른 문제다 라고 뻔뻔하게 나왔다는 건데요. 그러자 최창환 부회장은 우리는 당신이 자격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 논란 발언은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다 라면서 왜 그런 자리에 하필 젊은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러자 김은경은 이에 대해서 반성하겠습니다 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고개만 숙였지 결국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그쵸? 그만두겠다라는 말 절대 안 나옵니다. 아, 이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사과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옆에 있던 황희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걸 계기로 어르신들을 고민하고 신경 쓰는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라면서 실버 계층 정책을 만들 때 더 조심스럽고 정성이 들어갈 수 있는 큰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세상에 이런 게 말이 됩니까? 아, 잘못해놓고 아, 이번에 차라리 잘 됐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더 세심하게 잘할게요. 이게 말입니까, 여러분들? 김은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모를 일찍 여의고 남편과 사별했다 라는 개인사를 전하며 제 딴에는 설명을 잘하려고 제가 겪었던 얘기를 하며 투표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설명하다 보니 그것이 생각지 않게 퍼져나갈지 그런 판단을 하지 못했던 부족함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에 대해 공경하지 않는 마음을 갖고 살아본 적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벌써 며칠째 사과를 거부하다가 오늘 들어서 겨우 억지로 등 떠밀려서 사과하는 사람이 한다는 얘기가 제가 남편이랑 사별했고요. 부모님을 일찍 여의었습니다. 이게 지금 할 말입니까? 자, 김은경은 사과 방문 후 기자들에게 노인들께 마음 아프게 한 점 정말 죄송하고 사과드린다면서 가벼운 언사를 하지 않도록 조심하겠다면서 다시 고개 숙여 사과했지만 끝까지 사퇴는 안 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사퇴를 할 경우 이재명이 정치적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지령이 내려왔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야, 참. 자, 이에 대해서 박광온이 저희도 가끔 막말이 당황스럽습니다. 남 얘기처럼 했죠. 박광온이 노인 폄하 논란 발언에 유감을 표명한 대한노인회를 찾아서 사과의 입장을 전하면서요. 민주당에서 가끔 막말로 뜻하지 않게 상처를 주는 발언이 나와 저희도 당황스럽고 안타깝기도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남의 얘기처럼 하면은 그게 사과입니까? 모든 게 다 제 탓입니다. 라고 나와야죠. 젊은 사람들이 내가 나이가 들어도 국가가 나를 책임져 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국가에 대한 충성심을 가질 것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잘 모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당 의원들을 기본적으로 노인복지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강화해야 한다는데 아무 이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자기도 무슨 얘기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일단 당대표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당대표, 자기가 당대표 아니니까. 아유, 저도 당황스럽네요. 남의 얘기처럼 하는 거예요. 저거는 뭐냐면 민주당이 주인이 없는 정당이라는 것이 드러난 거죠. 주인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주인의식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저 그냥 사상 누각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무슨 회사처럼 대주주를 따지고 그런 얘기가 아니라 민주당의 한 사람 한 사람이 과연 주인의식을 갖고 있냐 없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70세 이상의 지지율이 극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NBS 여론조사니까 뭐 사실 수치는 별로 중요시 여길 필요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직무수행에 대한 긍정평가 35%. 요즘에 그 전문가들이 35%만 유지를 하면은 총선은 국민의힘이 이긴다라는 얘기가 있고, 또 NBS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얼마씩 엎어서 생각하는 게 맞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김은경의 노인 폄하 발언 논란으로 70세 이상 연령층의 민주당 지지도가 17%에서 6% 하락한 11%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내년 총선에서 정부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의견이 43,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의견이 42%였다는데요. 학생 인권 조례를 개정해야 된다는 주장에 동의한다가 52%, 동의하지 않는다가 34%. 그러니까 지금 1%라도 높으면 되는 거거든요. 기울어진 NBS 여론조사에서 저 정도 나왔으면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검찰 대장동 로비자금 20억 조성에 박영수 관여의 정황을 포착했다고 합니다. 자, 박영수 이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검찰이 2014년 말부터 2015년 초 대장동 일당이 로비자금 20억을 조성하는 과정에 박영수가 관여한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영수의 인척인 이기성이 토목업자 나석규로부터 원활히 자금을 받을 수 있도록 중간 조율자 역할을 했다는 것인데요. 박영수는 50억 클럽 의혹과 관련해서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등 대장동 업자로부터 200억 원 상당의 금품을 약속받은 혐의로 구속기로에 놓인 상태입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1부는 나씨가 수백억대 대장동 토목공사를 수주하기로 하고 이 씨를 거쳐서 김만배에게 20억의 자금을 지급한 것으로 본다는 겁니다. 검찰에 따르면 나석규는 2014년부터 2015년까지 8차례 내지 9차례에 걸쳐서 이기성에게 20억을 송금했습니다. 나석규는 애초에 약속한 돈의 절반 정도를 건넨 뒤에 나머지는 추후에 지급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였다고 합니다. 제3자에게 빌려준 돈을 받으면 그 돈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인데요. 검찰은 박영수가 2015년 2월 나석규에게 이기성에게 주기로 한 돈을 빨리 마련해달라는 취지로 여러 차례 말했다는 관련자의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무렵에 나석규가 돈을 빌려준 제3자를 대상으로 법적 분쟁을 제기하는데 박영수가 관여한 것으로 해석되는 정황도 수사팀이 포착했다는 겁니다. 특히 화천대유가 대장동 사업자로 선정된 2015년 3월 27일에도 박영수가 나석규 등과 함께 선정 축하 술자리를 한 정황도 검찰이 잡았다라는 거죠. 당시 박영수와 같은 법무법인 소속이자 이후 천화동인 6호의 명의자가 된 조현성과 나석규 사이에 오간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검찰이 잡아냈다는 건데요. 당시 술자리 이후 나석규는 이기성에게 나머지 금액의 일부인 6억을 송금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기성은 이 돈 중 5억을 박영수에게 보냈고 박영수는 다시 5억을 화천대유 계좌로 입금한 것입니다. 검찰은 박영수가 이 돈을 화천대유 증자대금 명목으로 내고 향후 50억을 받기로 약속한 것으로 의심하는데요. 두 사람은 그해 9월 5억에 대한 자금 차용 약정서를 작성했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중앙지법 윤재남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청탁금지법 위반 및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수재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박영수의 영장실질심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영수는 영장심사에 출석 전 번번이 송구스럽습니다. 법정에서 있는 그대로 얘기하겠다라고 얘기하며 다른 질문에는 손은 사례를 치거나 아니면은 입을 다물었다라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 드디어 축제가 벌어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김명수 사법부가 또 사고를 칠 것인지 여러분들 지켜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동재 전 기자 유시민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습니다. 가짜뉴스를 유포한 혐의라는 건데요. 검언유착 사건과 관련해 기소됐다가 무죄가 확정된 이동재 전 채널A 기자가 유시민이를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이동재 기자는 유시민이 총선을 앞둔 2020년 4월 유튜브 유시민의 알릴레오에서 자신이 하지 않은 말을 허위 날조해 유포했다면서 서울경찰청에 고소장을 냈습니다. 당시 유시민은 유튜브에서 이동재 기자가 이철에게 사실이 아니어도 좋다. 그냥 당신이 유시민에게 돈을 줬다고 얘기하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다 알아서 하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동재 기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규제의 사각지대인 유사 언론은 국민의 가짜 뉴스를 유포하고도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는다면서 사과와 반성의 기회가 3년 넘게 충분히 부여됐지만 유시민이는 본인을 피해자로 묘사하며 비방을 이어갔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이거 박살을 내야 될 자들, 특히 가짜뉴스 하면 김어준, 유시민이 대표적이지 않겠습니까? 백주 대낮에 이런 황당한 가짜뉴스들을 양산하는 자들, 그리고 결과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장관까지 얽어매려고 하는 자들, 김의겸, 이동재 기자를 공격했던 유시민, 그리고 김어준, 이런 자들 다 끝장을 봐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자, 하여튼 오늘 김은경에 대한 사진 싸다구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김은경 이거 지금 딱 보면 이 표정을 한번 보세요. 그 김호일 회장은 아주 분기가 충전해서 그냥 열받아가지고 이렇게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때리는데 그 김은경이 바라보고 있는 눈빛 보십시오. 그러면서 부모님을 일찍 여여서 황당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